우리의 지구, 숨을 쉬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이 순간, 지구는 숨을 쉬기 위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지구의 평균 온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구온난화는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활동에서 나오는 온실가스 증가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렇게 변화한 기후로 인해 열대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우리의 생활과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에는 기록적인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고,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여러 섬나라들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후변화에 대응할 때입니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세이브 O2 재단법인 산소지킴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구를 위해 다양한 친환경 캠페인을 전개하며 숨을 쉬는 산소를 보존하고자 합니다. 산소의 소중함을 깨닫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며 미래 세대를 위해 산소를 보존함으로써 자연환경을 보호하고 더 나아가 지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다양한 친환경 활동을 통한 그린 캠페인을 주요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구를 위해 지켜나가야 할 녹색 임무입니다. 우리 재단에서는 산림복원, 클린업, 제로 플라스틱 캠페인 등을 통해 산소를 보존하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방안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산림복원 캠페인은 대규모의 나무 심기 활동을 통해 산소를 생성하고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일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클린업 캠페인을 통해 주변 환경의 오염을 방지하며 제로 플라스틱을 목표로 기존의 포장 방식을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변경하여 폐기물을 줄이고 비재생 자원의 사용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친환경 워크샵과 인식 증진 캠페인을 통해 커뮤니티 내의 환경보호 활동에 대한 참여를 촉진하고 있으며, 그린 정책 옹호 프로그램은 지속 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인 정책을 지지하여 사회 전반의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캠페인을 통해 세이브 O2 산소지킴이는 지구를 보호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산소 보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단에서는 영리단체인 기후테크 기업 BBC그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기후테크에 대한 깊은 관심을 토대로 탄생했습니다. 디지털 스마트미터를 제조, 생산하여 스마트 그리드를 실현하고 있고, 자동차 분야에서 환경 친화적인 방법으로 폐차 플랫폼, 중고자동차 및 부품 판매 및 폐배터리 수거센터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전기, 가스, 수도 등의 에너지를 절약하고 리워드를 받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경로로 환경보호에 앞장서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를 보다 나은 미래로 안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리 지구의 산소는 미래 세대를 위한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지금 산소지킴이가 산소를 보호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나아가고자 하는 길은 단순히 환경보호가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모두가 책임을 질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미션이자 가고 있는 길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와 함께 지구와 산소를 지켜주세요.